천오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 일.
임진왜란.
일오구이.
일오구이.
맞습니다. 바로 부산 앞바다에 기습적으로 쳐들어온 일본군 임진왜란의 시작이었습니다. 철저하게 준비하고 온 일본군 앞에서 조선의 지방성들은 차례로 무너지게 되지요. 그리고 불과 이십 일 만에 조선의 수도 한성까지 함락됩니다.
와, 이십 일 만에.
아.
임진왜란 내내 조선 땅은 일본군의 발 아래 짓밟히고 조선의 백성들은 잔혹하게 약탈당했습니다.
아.
자, 그런데 조선의 바다만큼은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아.
왜 그랬을까요?
이순신 장군님 계셨기 때문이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조선의 바다를 든든하게 지키는 전라좌도의 수군 지휘관, 바로 이순신 때문이었습니다. 육지에서는 연전연패인 조선군이 이순신의 뛰어난 전략과 지휘로 해상에선 일방적인 승리를 거두고 있었거든요.
와.
바로 이순신이 이끄는 조선 수군이 일본 수군의 길목을 꽉 막고 있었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때 가장 기뻤던 사람, 음, 진짜 누구였을까요?
선조?
오, 그렇죠.
네, 선조죠.
맞습니다. 바로 조선의 왕 선조였을 겁니다. 이순신의 활약 덕에 수세에 몰렸던 조선의 숨통이 트이고 선조 역시 한숨 돌릴 수 있었기 때문이었으니까요.
아.
그리고 이 이순신을 앞세운 조선 수군의 승리로 일본군의 이 조선 침략 계획은 엄청난 차질을 빚게 됩니다.
아.
그래서 임진왜란을 일으킨 일본의 최고 권력자 도요토미 히데요시는요, 일본의 정예 부대를 남해로 급하게 파견하게 됩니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요, 그들의 이 눈엣가시였던 이 이순신 부대를 물리치고 보급로를 확보하기 위해 해상전을 준비했던 것이죠.
와.
자, 여기서 짚어봐야 할 별점 체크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때 벌어진 어, 정말 역사상 최고의 해전 중 하나로 꼽히는 전투는 뭐였을까요? 뭘까요? 뭘, 뭘 것 같아요?
뭐 딱 있죠. 두세 개 있으니까 뭐.
어.
예.
한산도 대첩?
어우.
예. 맞나요?
보시죠.
제발. 어, 한산대첩.
예.
예, 맞네요.
<laughs> 맞습니다.
예, 알죠. 예.
한산.
맞습니다. 바로 한산대첩.
이상으로 위험합니다. 물러나야 합니다, 장군. 적들이 바로 눈앞에 있어.
한산대첩. 영화 혹시 보신 분?
아.
네, 저 봤어요.
우와, 다 보셨어.
오! 다 봤어요?
어, 다 봤네.
이야.
와, 무조건 봐야죠.
아.
아, 그렇군요.
예.
네.
아.
너무 재밌었죠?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최고였습니다.
멋있었죠? 예,
예.
시원하고.
예.
맞습니다. 바로 한산대첩. 자, 한산대첩 하루 전날인 천오백구십이 년 칠월 칠일 어, 거제도와 고성 사이에 있는 견내량이라는 곳에 왜군의 배 칠십여 척이 모여듭니다. 자, 그런데 이 견내량이라는 곳이요, 굉장히 좁은 그런 곳이거든요.
예.
장소가 협소하고요, 암초도 많다 보니까 이 배끼리 서로 부딪힐 가능성이 굉장히 큰 곳입니다. 자, 그래서요, 이순신 장군이 그쪽으로 들어가서 싸우기는 굉장히 부담스러우니까
예.
네.
결국 대여섯 척으로 구성된 이 미끼조, 이 미끼조를 견내량에 투입해서 한산도 앞 그 넓은 바다로 끌어냅니다.
아.
아.
그렇게 한산도 앞바다로 결국 들어선 일본 함대. 그때 펼쳐지는 모습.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한산도 좌우섬에서 기다리고 있던 조선 수군의 배들이 세 개의 부대로 나뉘어서 이 모습을 이루게 됩니다. 학이 날개를 펼친 듯한 형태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죠. 바로 학익진입니다.
아.
조선 수군은요, 결국 일본의 함대를 완전히 포위한 채로 무차별 포격을 시작합니다.
결국 아, 제대로 된 반격 한번 못하고 일본 수군의 배 오십구 척은 순식간에 격파당했습니다. 그리고 고작 삼 일 만에 백여 척에 달하는 대함대를 모두 없애는 역사상 유례없는 승리를 거둡니다.
와.
한산대첩 이후 이순신을 견제하기 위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일본군에게 내린 명령은 무엇일까요? 해상전투에서 이순신의 상대가 되지 않는다는 걸 깨달은 일본의 수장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해전 금지령을 내렸던 것입니다.
와.
그리고 한산대첩 이후 왜군들에게 이순신이란 존재가 거대한 두려움으로 각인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와, 대박.
자, 이렇게 위기에 몰렸던 조선에 희망을 주었던 이순신. 자, 그는요, 한산대첩 등 이 해전에서의 전공을 인정받아서 승진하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선조가 이순신의 능력을 인정하고 그에 맞는 대우를 했던 거죠.
오.
당연한 거 아닙니까?
네.
너무 당연하죠. 그죠? 자, 그렇게 전라좌도의 수군을 이끌었던 이순신은 승진합니다. 그래서 전라, 충청, 경상 이렇게 삼도 수군을 통솔하는 삼도 수군 통제사가 됩니다. 한마디로 조선의 수군 총사령관이 된 겁니다.
와.
아.
와.
아, 근데 뭐 너무 당연하잖아요. 이 정도는.
당연하죠.
그죠? 자, 임진왜란의 승기가 이 조선으로 넘어오고 그렇게 전쟁 시작 일 년 만에 빼앗겼던 한성도 되찾을 수 있었죠.
와.
자, 그런데 앞에 우리가 무슨 얘기를 했죠? 지금 이순신 장군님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요?
의금부에 잡혀갔다고.
의금부.
그렇잖아요.
네.
아니, 지금 이 엄청난 역사의 승리.
뭐 안 맞는데요?
그렇죠?
잡혀가면 안 되는데.
그렇죠? 이순신 장군이 끌려간 이유를 들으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바로 이순신의 게으름.
어?
음? 어?
게으름이요?
전혀 게으름과는 상관이 없으신 분 같은데.
어, 말이 안 되네.
대체 무슨 사연인지 지금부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군과 그 휴전이 길어지던 어느 날 선조가 이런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어, 이 말은 이렇게 고개를 갸우뚱하게 하는 선조의 말이거든요. 이순신은 처음에는 힘껏 싸웠으나 그 뒤에는 작은 적일지라도 잡는데 성실하지 않았고 또 군사를 일으켜 적을 토벌하는 일이 없으므로 내가 늘 의심하였다.
우와, 충격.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그때 승리해서 엄청 기뻐했었는데 그 이후에 이런 말을 했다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아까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이때 이순신은 싸우고 싶어도 싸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일본 수군에게 내린 명령 뭐였습니까?
피해라.
해전은 피해라.
네, 맞습니다. 이순신 피하라는 얘기 아니었습니까 지금. 그죠? 일방적으로 회피하는 적과 싸우고 싶어도 싸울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 거죠.
그 격투기 할 때 상대가 너무 세잖아요. 그럼 그 선수랑 다 안 싸운다 해가지고 경기가 안 잡히는 경우가 있어요. 막 제가 엄청 세요. 그러면은 그 단체에 있는 선수들한테 김동현이랑 싸워, 싸워 하는데 안 해, 안 해. 여러 이유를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의 많은 뭐 빠른 팬분들이 혹시나 뭐 김동현 왜 이렇게 안 싸우지? 어, 이제는 뭐 이제는 싸울 만 별로 없어요. 이렇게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약간 그런 건가? 싸울 수가 없는 거 그거네요.
딱 그런 상황이에요. 딱 그런 상황. 눈과 귀를 닫고 이순신을 향한 의심과 불신을 키워갔던 것이죠. 그러던 어느 날, 안 그래도 이순신을 탐탁치 않게 여기던 선조, 이 선조가 폭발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폭발이요? 이순신한테?
네.
폭발이요?
아하.
천오백구십칠 년에 접어든 어느 날 조선 조정에 아주 솔깃한 첩보가 하나 들어옵니다.
어? 어?
당시 일본군을 이끄는 두 장수 고니시 가토. 근데 굉장히 앙숙 관계였어요. 자, 그런데 이 중에서 고니시가 조선 조정에 정보를 흘린 겁니다. 자, 어떤 정보였냐면요. 가토가 군대를 끌고 바다에 나갈 예정이니 그때 공격하시지요.
우와.
와.
에?
근데 조선 정부도 지금 사실 이 첩보가 맞아 안 맞아 고민할 거 아니에요.
네.
고민하죠.
예. 근데 이 둘의 어떤 관계를 딱 알고 있기 때문에 이 고니시의 정보가 요거 신빙성이 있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선조는 바로 이순신에게 출전 명령을 내립니다. 조선 바다로 오는 가토를 물리치라.
왕명을 들은 이순신 어떻게 했을까요?
어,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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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가야죠. 가야죠.
왕명이니까.
자, 그런데 왕명을 무시한 채 출전하지 않습니다.
어.
가지 않습니다.
야, 이러면 찍히는데. 이러면 완전 찍히는 건데.
자, 근데 왜 이유가 있습니다. 이순신은요, 적에게서 나온 이 정보, 아까 고니 씨가 지금 흘린 첩보잖아요.
흘렸죠.
그쵸.
이거를 믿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음.
섣불리 출전했다가 피해를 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이런 전략적 판단 아래 이순신은 신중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 과연 이 망설이고 있는 이순신의 모습을 본 선조는 과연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위에 이제 계급 간에 그래도 위잖아요, 훨씬. 근데 자존심에 많이 상처를 입는 순간이죠.
음.
맞습니다. 분노합니다.
와.
어떻게 분노했는지 한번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와서 갓도의 목을 베어 오더라도 결코 그 죄는 용서해 줄 수 없다.
<gasps>
오!
와.
아주 화가 단단히 났네요.
단단히 화났죠.
이순신 장군도 그 당시에 이제 조정의 분위기는 파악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이 명령을 따르지 않으면 본인이 파직될 것이라는 거, 그리고 본인이 파직되면 조선 수군과 나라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것, 그 정도는 이제 생각하고 있었을 텐데, 그래서 굉장히 신중하게 사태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순신도 아, 이제 나가야겠다 하고 나갔을 때는 좀 늦은 거죠. 이미 선조 임금의 체포 명령이 내려진 다음에 나가게
아. 벌어진.
아이고.
됩니다.
결국 이 선조의 명령에 불복종했다는 죄목으로 천오백구십칠 년 이월 이십육일 죄인이 된 이순신은 한성에 있는 의금부로 압송됩니다.
아.
당시 의금부에서 모진 고문을 받던 이순신의 나이, 이때가 오십삼 세였습니다.
어휴.
와.
오십삼 세?
오십삼 세?
나라를 지키기 위해 싸우다 죄인이 된 이순신, 그의 몸과 마음 멀쩡할 수 있었겠습니까?
결국
음.
이순신은 투옥된 지 이십팔 일 만에 겨우 감옥에서 풀려납니다.
아.
인간 이순신으로서는 가장 괴롭게 느껴졌을 천오백구십칠 년 그 해의 첫 일기는 이순신이 감옥에서 풀려난 사월 일일부터 시작됩니다.
천오백구십칠 년 사월 일일 맑음 옥문 밖으로 나왔다.
근데 뭔가 멋있는데요, 저는? 어, 그래요? 어, 느낌이. 오.
저는 여기 억울함과 함께 앞으로의 어떤 각오가 다 여기에 써져 있는 것 같아요.
아.
와, 옥문 밖으로 나왔다.
맞습니다. 바로 이날의 일기 첫머리는 맑을 청, 구름 한 점 없이 맑은 날씨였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있는 것 같아요.
아.
와, 옥문 밖으로 나왔다.
옥에서 이렇게 나오면서 맑은 하늘을 봤던 이순신. 여러분이 이순신이라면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요?
아니, 한편으로는 내가 이렇게 나온들 무슨 의미가
음.
있을까?
있을까, 살아가는 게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을 것
음,
맞아.
같아요.
이 군인은 또 명예가 전부인데 그걸 다 잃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아, 내 기분은 장마인데 왜 맑지?
아.
결국 구사일생으로 사형만은 면한 이순신. 자, 의금부에서 풀려난 이순신이 간 곳 과연 어디였을까요?
궁금해요. 그 직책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네.
이순신은 결국 바다로 돌아가지 못합니다.
아.
사실 이순신에겐 그를 기다리는 또 다른 처벌이 있었기
뭐요?
어?
때문입니다. 선조는요, 이순신의 처형을 보류한 거지 죄를 용서한 게 아닙니다.
아니, 어.
아유, 진짜.
가거라. 허나 살아서 날 다시 봐서는 안 될 것이다. 왜적과 싸우다 죽어야 할 것이다. 알겠느냐?
바로 백의 종군, 흰백 옷의 쫓을종 군사군. 직역을 하자면요, 흰 옷을 입고 군대를 따라간다 라는 의미입니다. 자, 과연 그는 어디로 향했을까요?
이순신이 가야 할 곳은요, 한성에서 이렇게나 멀리 떨어진 경상남도의 합천 초계였습니다. 자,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바로 이곳 합천 초계 누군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
당시 조선의 육군과 수군을 아우르는 전군 총사령관 도원수 권율, 들어보셨죠?
어?
아, 네.
권율.
바로 이 도원수 권율이라는 인물의 진영이 바로 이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순신은 권율 밑에서 작전권도 지휘권도 없이 일해야 했던 것이죠. 자, 그런데 백의종군의 벌을 받고 이곳 초계로 가던 길에 이순신은 한 가지 소식을 듣게 됩니다.
어떤.
가족과 관련된 얘기겠네요.
네, 종, 순화가 배에서 와서 어머님의 부고를 전한다. 어머니가 아들인 이순신 자신을 만나러 오던 길에 돌아가신 거예요.
아. 아.
아들이 옥에 갇혔다는 소리를 들은 어머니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